네, 반갑습니다. 제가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요, 제가 얼마 전에 다이소로 가서 막 눈에 띄는 물건이 있어서 막 구입을 하고 했는데, 혹시 제가 이런 말 했던 거를 좀 모르시는 분들은 여기 보시면 링크가 있습니다. 제가 이 링크에서 이 영상을 통해서 제가 말했기 때문에 혹시 궁금하신 분들은 한 번쯤 마우스 살짝 이동하셔가지고 클릭 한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제품을 제가 왜 구입했냐면, 저는 이제 다 물건을 고른 다음에 카운터로 갔는데 이게 있는 거예요. 그 제품이 바로 싹스틱, 즉석에서 옷에 묻은 얼룩 제거. 솔직히 이거 보고 말도 안 된다 생각했어. 이게 그래서 이거 산 이유가 제가 이때까지 다이소 제품들을 너무 좀 좋게 찍은 것 같습니다. 솔직히 안 좋은 제품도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런데 제가 너무 좀 좋게 찍은 것만 같아서 이걸 보고 아, 이 제품 하나로 이제 내가 좋은 것만 찍는 건 아니다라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었고, 솔직히 뭐 사용은 안 해봤습니다. 사용은 안 해봤는데 일단 그 라면을 먹던지 김치를 먹던지 뭐 고기를 먹던지 간에 흰 옷에 튀잖아요. 그러면 이거를 그 아시죠? 아시는 분은 아실 건데, 집에서 세탁할 때 샴푸라든지 뭐 퐁퐁 이런 걸 묻은데 살짝 발라가지고 이제 세탁을 돌리면 좀 깨끗하게 해집니다. 깨끗해지는데 이게 즉석에서 깔끔하게 싹싹 지워준대요. 말이 돼? 솔직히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고체 타입이랍니다. 뭐 액체 타입도 고체 타입이에요. 어쨌든 이건 가격은 1,500원. 가격은 싸고, 뒷면에 보면 이제 사용 대상 제거되는 얼룩에 케찹이나 소스류, 김치, 국물, 커피, 주스, 기름때, 과일, 유아식 등 음식물의 오염을 쉽게 제거한대요. 말도 안 되죠. 예, 이거 싹스틱 이름부터 싹스틱 마음에 안 드는데, 일단 사용 방법이 오염 부분은 물티슈나 물로 적셔준 다음에 그 다음에 이걸로 뭐 뚜껑 열고 오염된 부분을 싹스틱으로 골고루 발라준대요. 그 다음에 다시 물티슈나 물을 묻힌 헝겊으로 오염 부분을 문질러 닦아낸다고 합니다. 저는 헝겊이 없기 때문에 물티슈로 이제 사용해 볼 거고요. 믿음은 잘 안 갑니다. 그래서 제가 종류별로 다 준비했습니다. 뭐 커피라든지 김치국물이라든지, 지금 라면이 없어서, 그러니까 라면에 기름이 있잖아요. 그래서 김치국물에 이제 식용유를 타가지고 제가 실험을 해볼 거고요. 케찹도 있기 때문에 저 케찹도 한번 실험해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온갖 것 다 실험해 볼게요. 해서 제가 다이소 제품을 좋은 것만 소개하는 게 아니라, 솔직히 이것도 좋을 수도 있어. 좋을 수도 있는데 한번 사용해보고, 좋은 것만 소개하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다 리뷰를 하고 있다는 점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러면 이렇게 길게 말하지 말고 제가 한번 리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흰 옷을 제가 준비를 했고요. 진짜 제가 입는 옷입니다. 집에서 입는 옷인데 일단은 이제 제가 리뷰를 위해서, 영상을 위해서 이렇게 흰 옷을 준비했고, 혹시나 진짜 너무 안 젖을까봐 저는 이제 한 면만 하겠습니다. 한 면만 하고, 자, 일단 이거를 뜯어보겠습니다. 싹스틱. 아, 이름 별론데 어쨌든 뭐 뜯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생겼네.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형광펜처럼 생겼죠? 한쪽만 하려다가 이게 물 묻으니까 티가 안 나요. 그래서 그냥 에라 모르겠다 하고 양쪽 다 하겠습니다. 양쪽 다 제가 한번 해보고, 블랙커피. 네, 블랙커피입니다. 한우를 툭, 이 정도 떨어뜨리고, 이 다음에 물을 묻혀라고 했기 때문에 물도 여기서 그냥 툭, 툭.
네, 이 상태에서 싹스틱을 문질러고 했기 때문에 문질러 보겠습니다. 얼룩진 부분에 이렇게 좀 문지르고 물티슈로 닦아라기 때문에 물티슈로 제가 닦아보겠습니다. 쓱싹 쓱싹 닦아보겠습니다. 오, 닦이네? 왜 닦이지 이게? 오, 신기하네. 닦이네? 뭐야? 우와. 오씨, 뭐야? 여러분, 얼룩이 없어졌죠? 우와, 씨. 와, 이거 괜찮은데? 여러분, 이거는 그래. 커피는 괜찮을 수 있어. 커피는 닦일 수 있어. 닦일 수 있어. 그래. 이번 제가 준비한 거는 김치국물이에요. 김치국물. 보이시려나? 김치국물. 자, 김치국물 한번 가면 김치국물. 자, 김치국물도 똑같이. 자, 조금만 여기다가 톡 하고 물 넣고, 물도 이렇게. 아, 보기만 했는데도 싫죠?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시 싹스틱으로. 자, 그리고 다시 물티슈로 닦아보겠습니다. 아우, 냄새야. 냄새는 나네, 냄새는. 이게 은근 좀 잘 지워집니다. 1,500원짜리인데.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어쨌든, 와, 이거 일단은 네, 괜찮은 것 같습니다. 1,500원 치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아마 안 될 겁니다. 자, 여기 김치 국물에다가 식용유, 그러니까 면발 기름 있잖아요. 식용유를 넣어가지고 라면 국물처럼 제가 만들어 보겠습니다. 흔든 다음에 기름 넣은 김치 국물, 이걸 라면 국물에 생각하시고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과연 이것도 닦일지 한번 슥싹슥싹 해보겠습니다. 네, 이제 다시 물티슈로 닦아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됐습니다. 확실히 기름이 있으니까 완전 순백으로는 안 되는데, 그래도 물 묻혀 하는 것보다는 이걸로 하는 게 훨씬 효과적이고 깨끗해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괜찮은 것 같아요. 마지막은 케찹 적혀 있어가지고 제가 케찹을 준비했습니다. 케찹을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케찹을 묻혀주고 다시 물을 뿌려줍니다. 그리고 자, 지워봅니다. 그리고 다시 물티슈로 닦아보겠습니다.
야, 이 정도면 괜찮지. 아씨, 이러면 또 너무 좋다고 하는데, 어쨌든 이제 여러분 실험을 했는데, 자, 커피, 블랙커피와 김치 국물, 그다음에 라면 국물처럼 김치 국물에 식용유 넣은 것, 그다음 케찹까지 제가 이렇게 실험해봤는데, 이게 1,500원 치고 은근히 즉석에서 빨리 하니까 잘 지어지는 것 같아요. 이름은 물론 마음에 안 들지만 왜 이렇게 이름을 지었는지 알겠습니다. 싹스틱, 싹 없애준다. 싹스틱. 처음 의도와는 다르게 <laughs> 영상이 이렇게 또 홍보하는 것처럼 됐는데, 자취생 여러분들 아니면 자취하시는 분들, 외식이 많으신 분들은 싹스틱 하나 구입하셔가지고 안주머니에 넣어 다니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끝으로 제가 오늘 준비한 싹스틱 리뷰 및 후기 여기서 마무리를 지어야 할 것 같고요. 앞으로도 더욱 재밌고 알찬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See the light inside your eyes, you make me feel like I'm awake.
감사합니다. 썽푸드였습니다. 싹스틱.
I don't know why you make.